계절이 흘러 어느덧 산중에도 봄이 찾아들었다. 꽃피는 곰배령의 오월.
여기 한 두 시간이면 돌아서 내려. 아침 시간에 손님, 지금 이 시간에
꼭 데려다니는 버릇이 있지? 혼자는 못해요.
누구를 그 산을 어디 혼자 가라 그러나? 이, 이런 선녀 있으면 나와보라고.
이거 말 타고 얘 등살에 나 할 일도 못하고 끌고 가는 쟤야. 할 수 없지. 안 해주면 얘가 이걸.
딸의 성화에 못 이기는 척 걸음을 나서시는 아버지.
야, 너 뭐 신을 거야? 이건 없지.
털신!
장화 신지 뭐야? 장화 신지?
아이, 털신 신을 거야. 난 털신이 편해.
장화 신는 게 낫지. 난 이거 신을 거야.
아버지께서 고이 놓아주신 털신. 비단 꽃신이 부러울까.
아버지 장화 신고 가실 거예요?
성격 급한 아정씨는 어느새 멀찌감치 앞장서 있고 아버지 남수씨는 그 뒤를 따른다.
여기 어디에 개두릅 나무가 있는데. 아, 내가 봤어. 내가 봤다니까. 참. 왜 이렇게 사람 말을 안 믿나? 아, 참. 아버지 딸이 다 봤는데. 어, 여, 여기도 따야 돼.
아정씨의 말 한마디에 얼른 두릅을 따주시는 아버지.
아버지 여기도 있고.
이거 딱 먹기 좋게 따랐다.
그 봐, 내가 딱 올라, 올라가자는 시기에 딱 올라가면 딱 좋잖아.
어, 아주 딱 이 값 비쌀 정도 이게 제일 진가 나가는 거야.
하, 이거 완전히 이거 시장 나가면 상품이야, 상품.
아버진 두릅을 찾아 비탈길도 마다 않고 오르시는데 딸 아정씨는 그 자리에 꼼짝도 않고 서서는 입만 바쁘다.
딱 먹기 좋, 장찌가 먹기 좋.
어. 아버지 이쪽으로 여기도 있어. 이게 너무 어린가? 나는 안 따요.
왜, 왜 안 따세요? 이거 가시가 되게 많아요. 아버지 여기.
같이 베기면은
나 아까 저거 하나 따다가 여기, 여기 피 났었잖아요. 조그맣게. 그러니까 내가 같이 가자 그러지 뭐.
얘가 야 꾀가 막아가지고 어려운 거는 얘하고 얘하고 이제 항상
나하고 놀지 말아야지 아버지.
노름 손해야.
노름은 손해.
말씀은 그리 툭툭하게 하셔도 마음은 그렇지 않으신 듯.
그 길로 가면
싫다 싫다 하시면서도 혹여 딸 아정씨가 길을 잃을까 늘 함께 산을 오르시는 아버지다.
여기 들어와서 산을 댄 걸 알지. 쟤는 이런 산, 험악한 산 안 다니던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길을 아니까 두릅이 이렇다 이렇다 이런 데서 서식한다 하기 때문에 데리고 다니면서 내가 따주고 한 버릇이 지금까지 따주지 쭉.
새순 파릇하게 물오른 당귀.
참, 내가 이렇게 아버지랑 이럴 때 한 번씩 올라오지.
꽃보다도 산나물이 더 좋다는 아정씨는 그 잎을 따느라 여념이 없다.
아버지, 나 좀 봐봐. 당귀가 더 이쁘나 내가. 아버지 빨리 봐봐. 당귀가 이쁘나 내가 이쁘나. 당귀가 더 좋다고?
그래, 그 물어보나 마나지.
오, 오늘 저녁에 신밥이야 아버지. 아니 당귀가 더 이쁘다는 게 말이나 되나? 내가 더 이쁘지?
억지로, 억지로 네가 더 이쁘다. 억지로.
억지로 더 이쁘다. 이야 참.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. 섭하지롱. 아버지 저 뒤에. 어, 많이 땄네. 이만하면 오늘 점심 때 일당은 되지 이게.
나 하기 싫은 거기 때문에 안 해.
아, 하기 싫어서 죽겠지 이제. 내가 여기에 절세 미인하고 와봐.
아니, 아이, 그, 그건 말이라고 하냐?
어, 절세 하나도 안 힘들지. 내가 다 알아. 나무꾼 아저씨, 우리 저기 드럽 따라가요. 이렇게 하면, 아, 예, 그럽시다. 내가 무슨 이러면서 놔두고 빨리 얼른 터져가면서 이거 가시가시니까 조심하세요.
예,
나 그림이 나와, 그림이.
그렇게면 그건 잘못된 얘기고,
아, 다 알아, 내가. 다 알아. 내가 다 알아, 다 알아, 내가.
그건, 그건 네가 만드는 얘기고.
봄 기운이 완연해진 곰배령. 그 푸른 숲 사이를 거닐며 아침 산행을 마치는 아버지와 딸이다.
는 그리운 얼굴, 그,
산행에서 돌아온 아버지만의 휴식법이다.
뭐 아버지 노래 잘하는 줄 알아. 원래 기가 막히잖아. 포즈까지 멋있잖아, 아주. 이러고. 응?
늘상 노래를 달고 사실 만큼 흥도 많으시고 젊은이 못지않게 정정하시니 딸 아정씨는 그저 감사할 따름이다.
때로는 그럴 때도 있지.
잠시 후 집을 나서는 아정씨.
어,
아버지와 함께 어딜 가려는 걸까?
응? 서울 구경 가는 기분이지. 뭘 다,
이 길 위에 오르면 문득 떠오르는 기억이 있다.
옛날에 이 길이 이게 포장이 안 됐을 때 얘기지. 생각을 해봐. 그, 그 길을 넘어봐야 느낌이가. 그 비포장길
비포장길. <laughs> 야, 옛날에 저 길이잖아.
생각만 해도
<laughs> 이야, 어, 엉덩이가 다 깨져.
난 그 생각만
<laughs>
눈물이 가슴이 뭉클해.
그러나 그 기억도 이젠 아련한 옛일이 됐다.
야, 산이 이제 이쁘다, 봄이다.
아정씨와 아버지가 도착한 곳은 양양에서는 오일장.
야, 같이 가야.
나, 우리 원래 이렇게 가요.
같이 가.
장에 들어서니 산에서 갓 캐온 탐나는 봄나물들이 가득하다.
일로 들어가.
마음이 급해진 아정씨 또 걸음이 빨라진다.
야, 같이 가야.
또 그 사이에 또, 이야, 작업 들어간다 또.
아이, 전화번호도 안 가르쳐주는 사람하고 왜 친하려고 그래? 그지?
맞아. 나 보고 싶어 왔다.
그래.
나 보고 싶어 왔어? 이거, 이거, 야, 이게 이렇게 순이 이렇게 나왔지? 우리는 아직 순도 안 나왔는데? 또, 오갈, 오갈피, 그죠? 예, 응. 오갈피. 응.
이게 다 갖고 세 개, 세 개로 가져가.
이게, 향이, 에?
이게 다 갖고 가고 세 개로 가져가라고.
오케이. 인심 좋다. 아우, 난 짜는 여기다. 이게 봄 되면 이게 나물 욕심이 많아가지고. 갈게요. 많이 파세요.
아정씨는 나물 사느라 바쁘고 아버진 수다 떠느라 바쁘시다.
맞아.
한번 더.
요것만 하고 쓸 거야. 요거는 요건 가져가지 말어.
그러다가도 딸이 나물을 고르면 아버지께선 나물을 받아 담으신다. 장에 나온 관심사는 서로 달라도 손발은 잘도 맞는 부녀다.
엄마 이거 세, 세 단에 오천 원 안 주나? 아싸.
그래.
오늘은 어차피 못 써요. 아유.
아저씨가 다 힘들.
왜 이렇게 많이 사니?
아니, 엄마 생각하고.
모녀 모녀 관계인데 뭐 그까짓 좀 많이 사더라 못 떴나? 그 아버지가
야, 야. 그, 그 술에 넘어가지 말어. 적당히 그래가지고 안다리가 잡치기 생기면 넌 태어나지도 못해.
요만큼은 될 것 같아. 이만큼은 될 것 같아.
그 아버지가 엄청 깍지다 야. 아유, 난 안 산대.
난 안 사. 손목도 안 잡혀주는데 내가 왜 사노?
아이고, 참 그러고 싶다 진짜.
맞아, 하자네.
아, 진짜.
아유, 우리 딸이 최근에 봤. 남자하고 여자하고 차이점이야 그게.
어, 맞아.
남녀 간의 차이점이야.
아니, 젊어지셨.
괜한 농 한마디에 핀잔만 듣고 가는 아버지다.
짐은 아버님이 다 드시나 봐요.
그럼 그러지, 어떻게. 쟤는 안 들, 내가 들, 들게끔 하지도 않고, 남자가 해야지, 그건.
아버지와 함께여서 장보기도 한결 수월한 아정씨다. 집으로 가는 길은 마치 하늘과 맞닿을 것처럼 높고 가파르다.